자르는 방법 이런 거 이래 다 올리면 사무실 도움이 되잖아. 우리처럼 농사 처음 짓는 사람 얼마나 도움이 되겠어요.
오늘 원추단감 거름주기 하고 있습니다. 후숙 유기질 비료 밑에 깔고 어, 나무 직경에 한 삼분의 이점 해가지고 둘러치고 바로 밑에 가이고, 그 다음 위에 이제 비닐을 덮은 다음에 비료포대 덮고 거기에다 이제 흙으로 덮고 있습니다. 제보다 잘하는 것 같아가 지금 시켜놨더만 잘하네요. 예. 예. 예, 이렇게 하면 됩니다. 지금 원래는 원추만, 원추에만 지금 거름을 줄까 생각, 생각 중입니다. 부유단감은 보니까 밑에 많이 줘놔가지고 안 줘도 될 것 같고 좀 모자란 데만 줄 생각입니다. 이렇게 마무리 하시면 됩니다. 거름을 주고 거름만 주놔 버리면 아무 의미가 없습니다. 다 쓸려가 버리기 때문에. 이래서 밑에서 뜨고 이제 밑에서 다 흡수가 되게 덮어줘야 됩니다. 예. 예. 됐습니다.
<laughs>
헛발질.
고민이다 고민.
삽질하고 있네. 삽질하고 있어. 됐어. 고생했습니다.